착하다. 으르렁거리네 조금. 어허. 아이고 착하다. 눈곱을 좀 떼줘야겠다.
옳지, 옳지, 옳지.
아이고, 아이고.
옳지. 이게 뭐야? 한 입 베어 물은 것 같잖아. 다 깎아버려.
아, 지금 미안성이야. 두블럭이다. 아이, 착하다. 괜찮아? 여기 괜찮아?
손. 손. 다시 손. 손. 옥이 왜 손 안 줘? 손.
옥이 수녀. <laughs> 옳지. 옥이. 오. 너무 잘 맞았네. 소리 하나도 안 내고.
양육하면서 계속 봐주시고 혹시 가려움증 있으면 카톡으로나 한번 연락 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앉아. 옥이 앉아. 옥이 손. 옳지. 금이 손. 옳지.
응? 먹어.
아유 착해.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착해.
어이? 아프다? 아프냐?
너는 왜 그만? 여기 뒤통수는 아직 여긴 안 났어. 인사해. <laughs>
알겠어.
안녕. 오가 오가 오가. 희정아, 옥이 다른 게 똥 넣었는데.
왜 저래?
그러니까 왜 이러고 있냐? 옥아, 산책 안 나갈 거야? 이게 뭐야? 이 창의적인 자세는.
계산해갖고 네.
아, 네.
뗀 거 한번 확인을.
<laughs> 꼬리 흔드네.
아, 네. <laughs> 어떻게? 확인할 거야?
아이고.
할 거지?
잘했어, 옥아?
어이구, 심장이 두근두근해.
어?
어이구.
옥아. 잘했어? 아무렇지도 않네?
괜찮아, 옥이? 눈 어딨지? 금이 어딨지?
애교 부린다, 옥이가.
맥주 뭐 마실래?
옥이.
옳지, 옳지. 가라, 가라. 얼른 와. 옳지, 옳지. 이리 와. 옳지. 옳지, 치치.
아, 옥이는 진짜 못한다.
그러니까.
벽 뜯지 마. 벽 뜯지 마, 금이. 벽 누가 뜯었어? 네가 그랬지. 아빠가 카메라 다 봤어. 응? 뜯지 마, 벽. 너도 임마 동생이 그럼 말려야지. 그만. 말려. 앞으로. 뜯지 마, 벽.
눈이 안 맞는데요.
잘 만든대요.
아니야. 이건 작은 강아지용이야. 오오오오.
우리 옥이가 얼마 크다고. 작지? 옥이 잘 돌아다니는데?
야, 쓰고 다녀? 진짜? 어휴, 어휴.
이거 나와봐.
그치?
이리 와. <laughs> 가자. 어.
그지? 뒷발에 채이고 이러면서.
옥이가 울렁한다.
<laughs> 이거 털 선 거 봐. 이야.
옥이도 일로 와. 옥이도 뛰어. <laughs> 옥이 좀 하는데.
그만 눈 온다. 옥아 눈 온다. 와. <laughs> 금이 옷 입어야겠다.
일로 와, 옥이. 앉아. 옥이, 옥이 일로 와. 옥아, 일로 와, 옥이. 오, 얘 점점 익숙해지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발 다, 옥아. 발 닿잖아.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옳지.
발 닿잖아. 발 닿잖아.
<laughs> 나와, 나와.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꼬리 끝에 봐, 어떻게. 꼬리 봐. <laughs> 꼬리 너무 귀여운 거 아니야? 안으로 넣어봐. 오가 일로 와봐. 옳지, 일로 일로. 옥이 일로 와. 어, 오가 일로 일로. 옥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옳지.
하나, 둘, 셋, 둘, 셋, 둘. 잘 있었어? 금이 신난 거 아니야? 와. 안녕. 내가 아파. 저거 봐.